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소스의 equipe RS 레이스 시리즈 RSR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 bib shorts에 대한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동네에 그 아소스 매장이 생겨가지고 가봐야지 하다가 오늘 다녀왔고요. 네, 저는 지금까지 그 라파의 그 bib short만 입어봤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라파 그 RCC 클럽에도 가입을 했었는데요. 오늘 어떻게 그 아소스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bib short이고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 어깨에 끈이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등에도 이렇게 뭔가 조절이 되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더 꽉 잡아주는 어떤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이거 제가 어떻게 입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일반 라파 입는 듯이 그냥 옷을 입어서 입고요. 네, 좀 특이하죠. 그래서 뭐 X자로 등에서 되는 것 같은데 뭐 딱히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네, Handmade in Bulgaria라고 되어 있네요. 몰랐네요, 이것도. 그 다음에 Switzerland에서 뭔가 엔지니어드 됐다라고 하고요. 이게 가장 상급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그 설명해 주신 말로는 여기에 뭐 좀 더 이렇게 천이 나와 있는데 위에 잡아주는 게 얘는 하단이 너무 가볍기 때문에 그렇게 꽉 잡아줄 필요도 없다 그러고요. 어깨도 아주 쫀쫀하고요. 아니 어깨란다. 이 허벅지도 아주 쫀쫀하고 패드도 라파랑 좀 달라요. 여기 라파는 여기 이런 데가 좀 두껍게 나오거나 뭐 이런 데 치중을 했다면은 얘는 두껍기보다는 적당히 두꺼우면서 그리고 이렇게 앞쪽까지 좀 더 많은 영역을 패드로 커버해준 느낌이고 가운데 패드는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우리가 안장 보면은 그 전립선 안장 뭐 이런 것처럼 가운데 이렇게 갈라져 있는 느낌이고요. 보자. 제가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라이딩을 해봤어요. 했을 때 이 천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라파는 좀 더 실크 같은 느낌이 강하다면은, 그러니까 이런 라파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그 바람막 이런 느낌처럼 땀을 금방 흡수하고 금방 배출해 줄 것 같은 그런 원단의 느낌이고요. 되게 가볍고요. 기대했던 건 이게 쿠션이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라이딩을 해보니 이 안장, 제가 쓰고 있는 R3 안장에 역시나 그 통증이 오더라고요. 1시간 넘어가니까. 그래서 큰 뭐 효용성이 있는지 모르겠고요. 그냥 허벅지 부분이 좀 길었는데 라파 같은 경우는 L 사이즈 보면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고 딱 적당하게 잡혀주고 뭐 어깨도 적당히 잡아줘서 되게 마음에 드는 상황입니다. 라파도 보면 파워 bib short인가 하는 그 또 최상급 그 bib short 라인업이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직 거기까지 못 가봤는데 일단 프로랑 그다음 일반 코어 쪽까지 해봤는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는 뭐 비슷하거나 아니면 아소스 쪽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감성은 당연히 라파가 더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가격은 45만 원인가 했던 것 같아요. 네, 되게 비싸죠? 네, 앞으로 열심히 운동을 해서 그 값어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평소에 별 마크를 좋아하는데 이 별 마크가 있어서 좋고요. 여기에 뭐 보이지 않죠? 이런 것들은 다 이런 게 있고요. 좀 불편한 거는 여기에 이렇게 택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이거 이 엉덩이 쪽이라든가 허리 쪽으로 가게 되면은 되게 아프고요. 이렇게 세워줘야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 엄청 아파요. 그래서 이게 절취선까지만 자르면 뭐 안 아플 거다라고 하는데 일단 잘라야 될 것 같고요. 이거 재봉선은 하지 말고 이 절취선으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가이드 주시는 거는. 지금 보면은 뭐 재봉선이 따로 하나 나와 있어서 재봉선 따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요건 두고 보겠습니다. 일단 좀 절취선 자르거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길어요. 네. 네, 이상으로 하나 더 있습니다. 사이즈를 제가 라파는 M 또는 L을 입거든요. 그래서 M은 패드가 좀 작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타이트하게 그 허벅지를 잡아줄 때는 M을 입는 걸 선호를 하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L 사이즈가 맞아요. 라파의 M 사이즈 입으면은 그 M 사이즈가 어깨끈이 이렇게 주름이 생길 정도로 불편해요. 주름이 생기면 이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걔가 똑같은 모델이 아니지만 사이즈가 이제 똑같은 M과 L이면서 똑같은 모델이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limited edition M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걔가 어깨끈이 좀 달라요. 프로팀 그 일반적인 거랑 그리고 요런 거랑도 좀 다르고요. 예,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깨에 주름이 생기고 M이라서 패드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좀 더 불편한데 얘는 그 M의 쫀쫀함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허벅지도 많이 남지 않아서 되게 좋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다음번에 산다 그러면 이제 아소스만 계속 살 것 같습니다. 빕숏은. 네, 이상입니다. 또 질문 있으면 남겨주세요.